저번 주에 이 말을 똑같이 했는데 지금 제가 또 하잖아요. 왜 또 할까요?
강조.
강조. 또. 어, 왜 또 할까?
생각을 바꾸라고 주인.
그렇지. 그때 제가 이야기를 했을 때도 여러분이 그 순간에 그렇게 생각을 바꾸려고 노력은 했을, 했을지는 모르나 또 바로 고개 돌리면 자기 습관대로 했을 거고, 일주일 지났잖아요. 그러면 또 자기 습관대로 원위치 했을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란 말이에요. 그걸 스님은 너무도 잘 알고 있어요. 왜 내가 너무도 잘 알고 있을까요?
스님도 그렇게 하셨.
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내가 잘 알지. 내가 다 보이잖아, 내 심리가. 그러니까 잘 아는 거예요. 심리는 다르지 않아요. 심리는 하나로 같습니다. 사람에, 사람에 따라 다 다르지 않아. 사람에 따라 생각은 다 다른데 그 마음의 이치는 다 똑같아요. 여러분들은 심리가 다른 줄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. 생각은 다를 수 있어요. 근데 마음에 작용되는 이치, 심리는 똑같습니다. 동일해요. 동일해. 그래서 내 마음의 이치를 잘 알면 그냥 사람 이치를 다 알아버리는 거예요. 이게 뭐 이렇게 뭐 투시가 있어서 아는 게 아니고, 어, 나를 알, 아는 만큼 상대를 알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말을 통해서 나를 돌이키고 그것을 실천하지 않는 사람은 반복되는 말이 지겨울까요? 새로울까요? 에?
지겹겠죠.
지겨워. 왜 했던 말 또 하고 더 아는 건데 왜 자꾸 말하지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런데 듣는 순간 바로 자기를 돌이킨 사람은 반복되는 말도 그냥 새롭게 들려요. 지겹지가 않아요.